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생일을 지키는 것이 성경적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약속들은 그분 안에서 예이고 그분 안에서 아멘이니 우리에 의해서 하나님의 영광에게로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영광에게로. 왜 영광에로 하지 않고 에게로 한 것은 뭐냐면 영광이 하나님 자신의 인격을 말한 거기 때문에 제가 에게로 그렇게 했습니다. 주님 안에서는 모든 상황들을 예 혹은 아멘이라고 받아들인, 받아들인다면 이것이 바로 승리의 삶이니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그분의 선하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안에서는 모든 상황들을 예 혹은 아멘이라고 받아들인다면 이것이 바로 승리의 삶입니다. 우리가 시험에 실패하든 성공하든 부자든 가난하든 그저 예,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자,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죄 씻음 받은 성도들에게는 삶이나 심지어 죽음마저도 찬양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죽든지 살든지 굶든지 먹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그 별 큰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 별로 대단한 게 아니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상황인 거죠. 자, 예레미야 이십 장 십팔 절. 어찌하여 내가 나의 날들이 부끄러움으로 소멸되도록 하는 노고와 슬픔을 보려고 그 태 밖으로 나와왔는가. 자기의 지금 날들이 부끄러움으로 소멸되도록 하는 노고, 노고, 매우 수고하는 걸 보고 노고라고 합니다. 슬픔을 보려고 그 태 밖으로 나왔는가. 어머니 태 밖으로 나왔다 이 말이죠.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눈여겨보소서. 제아가 제 안에서 외양이 갖추어졌으며 제 안에서 저의 어머니가 저를 잉태하였습니다. 또 이사야 사십팔 장 팔 절. 그렇다 너가 듣지 못하였으며 그렇다 너가 알지 못하였으며 그렇다 너의 귀가 열리지 못한 저 때부터 그리하였으니 왜냐하면 나는 너가 매우 불충하게 다루고자 하여서 그 태에서부터 범법자라고 부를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인간의 출생과 잉태와 이런 모든 것이 엄청난 불행과 고통과 슬픔과 괴로움 속에서 있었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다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저주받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존재요, 불안해로, 불안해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요. 정말 우리는 불안 속에 살다가 불안 속에 가서 결국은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인간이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 봅시다. 주님에 의한 구원 없이는 출생은 사랑이나 기쁨이나 생명이나 행복 같은 것과는 거리가 먼, 한마디로 말해 축복이 아니라 저주 아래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출생하기 전부터 이미 죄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육신의 출생을 구원 없이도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구원받지 못했는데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구원받은, 구원받지 못한 모든 인생은 그가 아무리 높은 자리 위에 있고 부유, 부, 부유를 가지고 있고 뭡니까? 명예를 가지고 있다더라도 그는 축복이 아니고 저주입니다. 저주. 한마디로 짐승의 삶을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육신의 출생을 구원 없이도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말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절대로 그럴 수 없죠. 지금도 자신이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서 여전히 사랑받고 있다는 노래를 흥얼거리고 있는 이 가련하기 그지없는 사람들이요. 만일 그대들이 어머니 왜 저를 낳으셨나라, 낳으셨나라고 하는 어떤 사람들의 그 한맺힌 절규가 차라리 성경적 진리에 더 가깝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대들 기분이 어떠하겠습니까? 자, 로마서 오 장 팔 절 봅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여전히 죄인들이었던 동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점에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첨가하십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불쌍한 이런 인생길이 있는데, 이런 불쌍한, 어? 엄마 왜 나를 낳으셨어요? 이렇게 절규하는 이런 안타까움이 있는데 이것으로 끝난다면 우리 인생은 정말 불행한 겁니다. 그러나 이것을 벗어날 수 있는 해답이 있습니다. 해결할 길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길이, 무슨 길입니까? 자, 여전히 우리가 죄인들이었던 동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점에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첨가합니다. 그렇다면 더더군다나 이제 그분의 피에 의해서 공정해지면서 우리가 그분을 통하여 진노로부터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만일 우리가 원수들이었던 때에 우리는 그분의 아들의 죽음에 의해서 아들의 죽음에 의해서 하나님께 화해되었다면 더더군다나 화해되면서 우리는 그분의 생명에 의해서 구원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들의 죽음에 의해서 하나님과 화해가 되었다면 그분의 생명에 의해서 구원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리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데 그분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그 속죄를 받아왔습니다. 그 속죄를 받아왔습니다. 속죄함을 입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기뻐해야 할 이유는 생일 기뻐, 생일 때문에 기뻐하고 돈 때문에 기뻐하고 무슨 뭐 선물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또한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데 왜 기뻐했냐? 그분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그 속죄를 받아왔습니다. 그분에 의해서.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이죠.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친히 희생물이 되신 겁니다. 희생물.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분에 의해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육신적 출생의 날이 아닌 영적 출생의 날을 기억하고 그날에 주님께 눈물의 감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렇죠. 육신의 출생 때문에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물 받고 주권을 받거니 하는 게 아니고 영적인 출생의 날을 기억하고 그날에 주님께 눈물의 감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구원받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적용하냐면, 당신 언제 구원받았어요? 그러니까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아니 육신의 생일도 알면서 영적인 생일을 모릅니까? 당신 가짜예요. 당신 구원 못 받았어. 맨날 몇 시 몇 분 몇 초 이거 딱 정확하게 대답하고 언제 어느 때 어디서 딱 이거 대답 못한다면 당신 구원, 구원 가짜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들의 믿음을 흔드는, 흔드는 사람들이 구원파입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유병언이 같은 그런 사악한 악한 존재들이 존재들이다 이 말입니다. 구원을 빙자해서 사람들한테 돈을 뜯어내고 자기의 부와 명예를 챙기는 그런 사악한 삯꾼들, 그런 것들이 오늘날 복음 복음 진리 진리 구원 구원하면서 많은 영혼들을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오늘날 교회 목사들도 상당수의 목사들이 복음을 빙자해서 자기의 안위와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매스컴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목회자들이 사악한 짓을 하는 것이 뉴스에마다 나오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거짓 삯꾼, 한마디로 말해서 마귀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것들이다 이 말입니다. 구원 구원 복음 복음 진리 진리 하면서 남을 이용해 먹는 그런 악한 놈들, 그런 놈들이 오늘날 교회에서 지금 목에 힘주고 있습니다. 성경 팔아먹고 찬송가 팔아먹고 어? 교회에서 노회에서 총회장 노회장 해가면서 성도들의 피를 빨아먹는 이 삯꾼들, 이 성직제도의 이 폐단, 이것을 우리가 벗어나지 않으면 큰일 나는 겁니다. 많은 부를 가지고서 생일이라는 핑계를 대고 흥청망청하면서 이웃의 배고픔을 외면하는 이기적인 자들이 진정 그리스도인들인가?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많은 지식이 있다고 하면서도 많은 물질이 있다고 하면서도 선을 행한다고 하면서도 심지어 킹제임스 성경을 안다고 자랑하면서도 심장의 깊음 속에서 감사, 평화, 기쁨 등의 뜨거운 용, 용함이 분출하지 않는다면 스스로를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은혜의 지배 아래 있는지 혹은 죄의 지배 아래 있는가를 다시 말해볼게요. 많은 부를 가지고서 생일이라는 핑계를 대고 흥청망청하면서 이웃의 배고픔을 외면하는 이기, 이기, 이기적인 자들이 진정 그리스도인들인가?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많은 지식이 있다고 하면서도 많은 물질이 있다고 하면서도 선을 행한다고 하면서도 심지어 킹제임스 성경을 안다고 하면 안다고 자랑하면서도 심장의 기쁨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 평화, 기쁨 등의 뜨거운 용함이 분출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진정 그리스도인지 스스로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은혜의 지배 아래 있는지 혹은 죄의 지배 아래 있는지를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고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는가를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불안 속에 머물러 있다면 여러분들은 미안한 말이지만 여러분의 초점이 지금 주님께 가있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이 가있지 않기 때문에 불안 속에 있는 겁니다. 돈이 없어서 왜 불안합니까? 노후대책 없습니까? 저는 보험도 없습니다. 저는 국민연금도 없습니다. 재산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족도 없습니다. 그러다 저는 행복합니다. 왜? 구원받았기 때문에. 오늘라도 죽으면 저는 할렐루야 하면서 주님 앞에 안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바로 서지 못한 것, 그것이 안타까울 뿐이지. 이 세상, 이 세상의 것 때문에 불안하고 초조하고 염려한다면 미안한 말이지만 여러분들은 아직도 멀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심각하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인간은 이렇습니다. 나의 날들이 부끄러움으로 소멸되도록 하는 노고와 슬픔을 버리고 그 태 밖으로 나왔는가? 죄악 안에서 외양이 갖추어졌으며 죄 안에서 저의 어머니가 저를 잉태하였습니다. 나를 중요시하는 자는 주님께로 그것을 중요시하며 나를 중요시하지 않는 자는 주님께 그것을 그가 그것을 중요시하지 않습니다. 먹는 자는 주님께 먹는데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께 감사드리기 때문이니, 그리고 먹지 않는 자는 주님께 그가 먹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 중에 한 명도 자신에게 살지 않고 아무도 자신에게 죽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더라도 우리는 주님께로 살며 우리가 죽더라도 우리는 주님께로 죽기 때문이니, 그러므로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간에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 구절들은 한마디로 우리가 어디에 누구에게 초점을 두고 살, 살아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것이지 생일 같은 저차원적인, 저차원적인 것들을 다루는 구절이 아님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로 생일이라고 하는 것에 목숨을 걸 겁니까? 생일, 생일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돈과 시간을 드릴 겁니까? 여러분들이 생일 지킨다는 것은 이교도 문화인데 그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범신론 사상에 나온 것이고 자기가 신이 되고자 하는 인간의 그 사악한 본성에서 나온 것입니다. 분명히 아십시오. 여러분들이 이전에는 몰랐다 하더라도 이제는 알았으면 똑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 그렇죠. 아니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그것이 뭐가 잘못이냐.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하죠. 여러분들은 그거는 자기 변명에 불과한 겁니다. 명분은 뭐 말은 뭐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데 감사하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히려 주변 사람들의 자기가 오히려 하나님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을 돌려야지 왜 선물을 받습니까? 왜 축하를 받습니까? 그런 게 아닙니다. 생일을 지키는 것은 인간의 본능 속에서 나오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나 자신을 신으로 만들고자 하는 인간의 사악한 이 본성, 하나님을 대적하는 여기서 나온 겁니다. 성경에 분명히 있죠. 파라오의 생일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헤롯의 생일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생일 때 이런 일이 있었다는 사건 자체가 이거 우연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이걸 우연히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 이런 거 성경에 다 기록해 놨습니까? 생일을 지킨다는 것은 뭐냐면 자기가 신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알아야 돼요. 파라오의 생일 때 무슨 일이 있었냐고요. 응? 여러분 보세요. 욥이, 욥이 자기 생일 때 그의 아들들은 자기들, 자기들의 집들 안에서 잔치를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 자기들의 세 자매를 불러서 그들과 함께 먹고 마셨어요. 그런데 그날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생각만 해도 끔찍한 사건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거에 뭔지 아십니까? 사람이, 인간은 자기가 자신을, 자신을 높일 때 반드시 거기는 재앙이 따르고 고통이 따르고 불안이 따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는 사랑받기 위한 존재가 아니라 사랑하는 존재고 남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그런 존재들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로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못했다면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는 것이 백 번, 천 번, 만 번 더 나은 겁니다. 이 땅에서, 이 땅에 살다간 영웅 홍월들 그들의 말로를 보십시오. 얼마나 비참하게 끝나는지. 그들은 역사 속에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전부 다 지옥 속에 가 있습니다. 예수 알지 못하는 그들의 영혼은 어떻게 됐습니까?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안 태어난 것만 또 못한 겁니다. 차라리 벌레만 또 못한 겁니다. 벌레는 지옥 안 가죠. 벌레가 지옥 갑니까?
벌레는 지옥 안 간단 말입니다. 우리 인간이 구원받지 못하면 벌레 맛도 못한 존재입니다. 구원받지 못했다면. 그러나 우리가 이제 예수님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소망 하나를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여전히 죄인들이 있던 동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점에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첨가하십니다. 그렇다면 더더군다나 이제 그분의 피에 의해서 공정인 점에서 우리가 그분을 통하여 진노로부터 구원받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일 우리가 원수들이 던 때 우리는 그분의 아들의 죽음에 의해서 하나님께 화해되었다면 더더군다나 화해되면서 우리는 그분의 생명에 의해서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분의 생명에 의해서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할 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데 그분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그 속죄를 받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 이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고 불안 속에 태어나서 불안 속에 살다가 불안 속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종착역은 지옥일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삶은 정말로 영, 육신적 출생의 날이 아닌 영적 출생의 날을 기억하고 그날에 주님께 눈물의 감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긴 시간 여러분 감사하고 어, 앞으로 다음에는 이제 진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